한번 예, 마스크 마스크 벗고.
받고 나니 어땠는지. 받고 나니까 네. 마음이 너무 편하고, 네.
아멘.
한 가족 같고, 한 가족 같고, 예, 진짜 너무 기분도 <laughs> 좋고 그렇네요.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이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예.
<laughs>
계시가 진업보다 훨씬 낫다.
아멘.
저도 정말로 오늘 이런 날이 올 줄이라고는 저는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음,
우리 자매를 이 회복으로 여기 와가지고 주님 이름 부르고 이렇게 침례받고 이래 내하고 같이 이렇게 또 침례를 같이 받을 줄은 몰랐고 정말로 몰랐습니다.
음, 아멘.
진짜로. 그런데 오늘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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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군위를 지나 대구를 오면서 부산은 왜 내려가가지고 예? 교회를 이제 청도교회 와가지고 엉겹게 <laughs> 주님 이름 불렀다고.
음,
어? 그래 오늘 또, 또 이제 이렇게 내려갔는데 이제 막 그 짜증스러운 말로 그래.
음,
그래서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말도 안 하고 그냥 운전해 내려왔는데 오늘 여기 와서 침례를 받고 이제 방금 이제 말을 하잖아요. 너무 한 가족 같고, 어?
아멘.
음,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편하다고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로 감사합니다.
음,
진짜로.
아멘.
아멘.
저도 또 침례를 다시 받았습니다. 받고 저도 사실 오늘까지 담배를 피웠는데, 아니 저는 이 얘기를 뭐 솔직하게 말을 드려야죠.
아멘.
이제 월요일부터 내가 그 병원에 가서 약을 가지고 내가 먹고 절대 담배를 정말로 끊고 내가 우리 두 사람한테 내가 보란 듯이 정말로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이 사람은 군위를 자주는 못 가더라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아멘.
네.
갈 수 있으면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저는 주일 안 빠지고 꼭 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네. 오늘 이제 자매님하고 형제님 부부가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는데, 제가 <clears throat> 구원받기 전에 어, 친구 따라서 <laughs> 어, 친구 따라갔는데 어, 주님을 영접했거든요.
음.
음,
살면서 내가 과연 죽으면 어, 천국 갈 수 있나 하면서 친구가 그런 질문을 했어요.
음.
언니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나? 그 말을 했을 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예배당은 가끔씩 가긴 갔는데 어릴 때부터. 그런데 내가 지금 죽으면 하나님 나라 갈 수 있을까 생각이 커다란 돌덩어리가 떨어진 것처럼 쿵 하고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가 집에 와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음.
내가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음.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친구를 안 만나고 싶은데 또 학교 과가 같은 과라 제가 일 년 재수하고 대학을 들어갔는데 이, 이 친구가 또 만나니까 또 나보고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언니야 지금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나 또 묻는 거예요. 걔는 죽을 지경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친구 따라가가 복음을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
예수님이 그냥 사람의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거는 얼핏 들어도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걸 몰랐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 그때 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었다 하는 걸 그때 처음 알았고 그때 예수님을 받아들여서 영접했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제가 그도 다시 이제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났거든요.
음.
그래가 이제 제가 이제 친구들하고 학교 과에서 이제 과끼리 이제 그 미팅 비슷하게 이제 신입생 환영회처럼 이래 하는데 제가 원래 술 같은 거 잘 안 먹는데요.
음.
그날 처음으로 맥주를 먹고 맥주를 먹어 한 잔 먹었는데 취, 취해가지고 아 이게 오줌물 같은데 이거 왜 자꾸 먹지 이랬는데 구원을 딱 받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신입 환영회 하고 그 다음에는 뭐 하냐면 디스코텍 이제 대구 시내에 이제 한참 유행했을 때 가게 됐는데 딱 구원받고 침례를 받고 난 다음에 여가 번쩍번쩍번쩍 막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래 입구가 있는데요.
음.
다리를 이렇게 딱 하는데 갑자기 속에서 음성이 수독 하는 거예요. <laughs> 멈춰라 하는 거예요. 다리를 요 딱 놓으면 막, 막 이렇게 추구하는데 이러는데 갑자기 속에서 주님이 멈춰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이래가 있었어요. 들어갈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다리를. 아 그러다가 이렇게 했어요.
음.
제가 제 가운데 있었던 나를 어, 구원하셨고 내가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다는 것을 알고부터 이 다리가 그 안으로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음.
자매님이 오늘 침례 받았잖아요.
음.
세상에 있다가 하나님 왕국 안으로 다리 하나는 세상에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왕국에 영접을 하면 한 다리만 걸쳐 있지만 이렇게 침례를 완전히 받음으로 이 두 다리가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가는 절차예요.
아멘.
네, 그래서 제가 침례를 받고 나니 이 다리가 그 안으로 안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간증을 왜 하냐면 저는 실제로 체험을 했거든요.
아멘.
그러고부터는 그것은 끝났어요.
아멘.
끝나고 다시는 디스코테크 뭐, 뭐 춤추고 이런 데는 다리가 안 뛰어가 못 갔고, 그 다음부터는 신기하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옆에 있으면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아멘.
네, 그래가지고 한 학기를 보내고 학교에서 학생들 어떻게 한 학기를 보냈나 하는데 저도 모르게, 저 원래 발딱발딱 일어난 사람이 아닌데 저도 모르게 저요!
아멘.
하고 일어나가지고 교수님 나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고 간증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다 놀래가지고 듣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안에 있는 주님의 생명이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제 가운데서 구원받았다는 것을 막 이렇게 간증을 했어요.
음.
그래가 마치고 수업 마치고 나오는데 교수님이 제일 먼저 쫓아나오대요.
음.
나보고 이정순 백칠십일 번 하더라고. 예 하니까 내가 집사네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교수님이 나도 하나님 믿네 그러더라고요.
음.
어,
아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교수님이 점수를 잘 줬더라고요. 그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갑자기 그 과에 학생들이 엄청 많았는데 갑자기 한 무리가 보고 오더니 아 이정순 씨 아까 간증하는 거 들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했다며요 하더라고요.
어,
예 하니까 저도 그리스도인입니다 하고 딱 주르륵 오더라고요.
어, 어,
그러면서 우리 모일까요? 그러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내가 성경 공부합시다 그랬어요.
어.
그래서 학교 캠퍼스에서 성경 읽고 이 년 동안이나 주님을 사랑하면서 캠퍼스마다
아멘. 아멘.
아멘.
성경 읽고 주님을 사랑하는 무리가 만들어졌어요.
아멘.
그러다가 교회 안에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자매님하고 형제님이 이렇게 몸 안에 침례받고
아멘. 음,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왕국 안에 있어야 사탄이 안 잡아가요.
아멘.
동물의 왕국에도 비실비실하고 무리에서 떨어진 그 무리 그 한두 명은 잡아먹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왕국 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음. 아멘.
음.
어떤 걸 배워야 하냐면 왕국 안에 있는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또
아멘.
음.
거기서 누리는 그 왕국 안에 음식이 달라요.
예.
바깥의 음식하고 다릅니다. 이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키는지 이렇게 배워서 조금 조금씩 자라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남영경.
아멘.
음.
우리 남영경.
아, 군인교회 지체님들 참 반갑습니다.
아멘.
아, 참 오랜만에 이렇게 뵌 지체들도 있고, 그 형순 자매님 또 항상 제가 느끼는 거는 이렇게 저번에 안동에서 뵀을 때 아, 꽤 된 것 같은데 정확히 몇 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손을 잡고 참 이렇게 그 주님의 어떤 그 참 맞이하심이랄까, 그 주님이 제 손을 잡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오늘도 또 이렇게 하, 이 집사실에서 봤을 때 또 이렇게 참 속에서 밀어내심으로 제 손을 잡고 이렇게 하시는 걸 볼 때 아, 정말 그 주님의 사랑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 아멘.
어, 어, 아까 요 지체들하고 이렇게 교통을 하면서 우리가 그 요한복음 십오 장이죠. 그 오 절일 겁니다. 어, 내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여러분 안에 거하겠습니다.
음.
어, 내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음.
왜냐하면 여러분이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 이런 말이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열매를 맺고 어, 주님 안에 거하는 길은 어, 지체들과 함께하는 것이다.
아멘.
이런 거를 좀 요즘 많이 느끼고요.
아멘.
내 혼자 이렇게 뭐 성경을 보고 기도를 하고 주님을 추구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피상적이고
음.
아멘.
추상적이고 손에 잡, 잡을 수 없는 어, 그런 것이라고 느껴집니다.
아멘.
아멘.
정말 어, 몸은 주님의 그 내용이요, 실제요, 생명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몸과 함께 섞여서 이런 교통을 할 때에
아멘.
아멘.
그 주님의 임재가 있고 주님의
아멘.
아멘.
실제가 있고 내용이 있음을 느낍니다.
아멘.
아멘.
아, 참으로 오늘 그 어, 자매님 이렇게 몸 안으로 이렇게 침례를 받으셨는데 제가 뭐 보지는 못했습니다.
음.
그렇지만 아, 정말 형제님과 자매님이, 형제님은 또 다시 한번 더 침례를 받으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참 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예표로서 부부가 이렇게 함께 침례를 받고
아멘.
아멘.
몸 안으로 들어온 것에 대해서 아, 정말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음.
아멘.
어, 국민교회 또 다음에 이 뭡니까 방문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예, 예.
가서 지체들 참 오랜만에 본 지체들이 많습니다.
아멘.
저와 달리 정말 어, 생명이 많이 성장하신 것 같고 또 생명 안에서 많이 이렇게 무르익은 것 같아서 제 자신이 참 초라하고 뭡니까 수치스럽게 느껴지지만 여전히 제 안에 주님의 생명이 있고 또 어, 지속적으로 이렇게 주님의 분배를 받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여러분과 같이 어, 영광스럽게 아, 주님을 표현하고
아멘. 아멘.
아멘.
네.
주님을 나누고 주님을
아멘.
아멘.
분배하고
아멘.
아멘.
아, 이런 어, 실제가 더 커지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매님 오늘 몸 안으로 침례 받으신 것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